그대를 그리워하며 나는 이 길 위에 서 있습니다. 가을 바람이 부는 날 나의 마음은 스며들어온 너의 흔적을 따라 산책을 합니다. 그리움은 마치 물결이 피어나듯 내 안으로 밀려옵니다. 구름처럼 가슴을 가리고 빛을 가린다 해도 그대의 모습은 여전히 내 안에 존재합니다. 언제나 끝나지 않을 것 같던 세월이 흘러가도 너에 대한 그리움만은 사그라들지 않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피어나는 그리움의 꽃은 나를 안고 나를 울립니다. 그리움은 달콤하면서도 아프고 그리움은 끝없이 흘러가는 강물 같습니다. 어떤 아름다운 기억들이 우리의 마음을 스쳐 지나가도 그리움은 그대와 함께한 순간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지나간 시간들을 추억하며 그리움은 나의 마음을 또 한 번 맴돕니다. 이제는 너와 함께할 수 없어도 내 속 깊이 새겨진 너의 모습은 영원토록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리움 속에서 우리의 사랑은 아름답게 빛납니다. 종이 한 장 한 줄의 그리움을 담아 나는 이 글을 네게 선물합니다. 너에 대한 그리움은 나의 영혼을 감싸 안고 흐르는 강물처럼 삶을 채워가렵니다.